반갑습니다. 제이미 flying 요가의 제이미입니다. 자, 오늘은 백벨트 트랩을 이용하셔서 왜가리 자세 동작 배워보실 거예요. 요가에서는 크라운차나 아사나라고 불리는 동작이고요. 이 동작은 우리 다리의 유연성을 증가시켜주면서 다리 각선미를 아름답게 만들어주는 동작입니다. 이 동작을 flying을 통해서 하게 되시면 겨드랑이 림프절 마사지도 하실 수 있고요. 어깨 뭉쳐있는 승모근도 같이 풀어내실 수가 있어요. 다 같이 한번 들어가 볼게요. 자, 양손은 가슴 앞에 손 모아서 합장하시고요. 코끝하고 높게 올라가시면서 두 팔 해먹 뒤로 밀어내셔서 해먹을 입습니다. 자, 엄지손 최고 만들어서 가운데 척추 라인 쭉 타고 내려가시면, 자, 지난 시간에 배운 동작 중에 손등이 뒤로 가게 두시고요. 가운데 센터에서 눌러 잡으시는 거예요. 골반 옆으로 열어서 우리 뒤꿈치 들어서 inversion 들어갈 때는 천골에 걸어내셨다면 지금 이 동작은 뒤꿈치 내려놓고 아래 해먹을 가지고 올라오시면서 날개뼈 아래쪽 견갑골 하부선에 걸어내실 거예요. Flap 라인 다시 한번 체크를 하시고 견갑 하부선에 걸어내셨으면 올렸기 때문에 지금 좌우 해먹에 텐션이 없는 상태죠. slack 상태가 만들어지셨고요. 무릎을 접어 내려 앉으시면서 양옆 해먹에 텐션을 딱 유지시켜줍니다. 텐션이 걸어지면은 무릎을 뒤로 펴내시면서 내 견갑으로 해먹을 꾹 한번 눌러주셔야 돼요. 고개 들려서 목의 힘으로 버티지 마시고요. 뒷목을 끌어당기시면서 정면 응시하시면 아랫배 치골선을 조금 더 위로 끌고 올라가시면서 윗엉덩이 당당하게 힘써놓고 계시는 거예요. 자, 양팔 옆으로 나란히 열어내시고 양손 가슴 위쪽 해먹에 터치, 손 한번 쭉 타고 올라가시면 고관절 무릎 접으시면서 내려앉게 되면, 자, 여기서 우리 한 걸음 앞으로 걸어 나오셔야지 정확하게 내 정수리가 풀 arm에 들어오실 수가 있습니다. 자, 견갑에 걸어놓고 가시는 거고요. 자, 간혹 보시면 이렇게 겨드랑이 끼고 막 이렇게 버티시는 분 계시거든요. 겨드랑이 꺼 계시는 게 아니라 정확하게 내 해먹의 위치가 날개뼈 아래쪽 견갑골에 걸어놓고 가시는 거. 자, 손을 잡아도 되고요. 그냥 풀어놓고 계셔도 됩니다. 자, 오른발부터 진행 들어가 볼게요. 오른발 그대로 앞으로 밀어내시면서 오른쪽 다리를 내 얼굴 앞으로 가지고 오시고 오른발 해먹 가운데 통과하시면서 무릎으로 해먹을 딱 걸어주셔야 돼요. 이렇게.
걸어내셨으면 오른쪽 다리를 빵 차내시면서 새끼발락 옆선이 해먹에 걸어내시고요. 오른손이 왼 해먹 잡으시고 왼손은 다시 왼발목 또는 발등을 잡아냅니다. 마시고 내쉬는 호흡에 올려져 있는 왼무릎을 아래 매트 바닥으로 내려주시고 내 골반과 허벅지 앞쪽을 활짝 열어주셔야 돼요. 밑에 있는 내 왼다리가 허벅지 앞쪽에 늘어나시면서 왼쪽 겨드랑이 림프절 마사지 동시에 되고 있어요. 자, 왼손 풀어내시면서 오른 무릎 딸깍 접어주고 밑에 있는 왼다리 가지고 올라오셔서 양무릎 같이 해먹 뒤에 걸어주시는 거. 자, 근데 오른손을 풀어서 앞쪽 해먹 잡아놓고요. 왼팔을 머리 위로 만세하시고 지금 겨드랑이 앞에 있는 건 해먹을 입히신 거고요. 왼팔 해먹을 빼내시면서 왼쪽 우리 승모근 뒤에 이렇게 걸어주실 거예요. 이제 왼쪽 어깨 승모근 마사지 갈게요. 양손을 머리 위로 깍지 끼시고 하늘 보시면서 내 가슴을 쭉 들어서 지그시 눌러주는 느낌이에요. 셋, 둘, 하나. 뒷목부터 끌어당기면서 고개 들고 정면 바라보시고요. 깍지 풀면 왼손이 이제 앞에 있는 해먹을 잡아서 방향을 틉니다. 왼손이 앞에 있는 해먹 잡아내시고 양무릎 자꾸 꼬집어서 엉덩이 가운데 빠져나오시면서 오른손 높게 뻗어 해먹 잡으시고, 자, 뒤쪽 방향을 보신 상태에서 double knee trap이 만들어지셨고요. 다시 한번 빵 밀고 올라가시면서 상체 up하고 그네 타시면서 만나시면 돼요. 반대발 왜가리 자세는 뒤를 보고 진행할게요. 자, 다시 한번 발끝 바닥에 내려놓으시고요. plumb line 정수리 세팅하시고 양손 엄지손 최고 만들어서 가운데 척추 라인 타고 내려가시면 센터에서 지그시 눌러 잡으시면 양주먹 골반 옆으로 열어내죠. 아래쪽 해먹 잡아서 우리 날개뼈 아래쪽 견갑골 하부선을 딸깍 밀착시켜 놓으시고 지금 양쪽 해먹이 slack 상태예요. 텐션이 없어요. 무릎을 살짝 구부려 내려 앉으시면서 좌우 해먹의 텐션이 느껴지면은 발바닥 바닥 붙여놓고 상체 뒤로 살짝 훅 눕혀줍니다. 견갑으로 자꾸 해먹을 눌러내시는 거고요. 아랫배 치골을 조금 더 밀고 올라가시면서 턱을 당기시고 목에 힘이 들어가지 않게 두셔야 돼요. 양팔을 옆으로 나란히 만들어 오시면 팔꿈치 접어서 가슴 위쪽 해먹에 손바닥을 터치하고요. 양손 해먹 쭉 타고 올라가면 손끝 만세. 고관절 무릎을 접으시면서 내려앉으셨다가 양발 앞으로 한 걸음 걸어 나오실 거예요. 하나, 둘. 걸어 나오게 되면 내 정수리가 정확하게 해먹과 해먹 사이 plumb line이 내려왔습니다. 이때 내 해먹이 겨드랑이 끼지 않게 조심하시고요. 반대쪽 왼발 앞으로 뻗어내시고요. 자, 왼다리 얼굴 앞으로 가지고 오셔서 해먹 가운데 통과하시고 무릎 접어서 이렇게 다리 걸어주셔야 돼요.
빵 차도 괜찮아요? 자, 이제 왼발을 빵 차내시면 왼쪽 새끼발락 옆선에 해먹 걸어내시고요. 왼손이 오른 해먹 잡으시고 오른 무릎 접어서 오른손을 오른 발등 또는 발목 잡아내시고 마시고 내쉬면서 오른 무릎 아래 내려서 가슴, 골반 활짝 열어줘요. 오른쪽 허벅지 앞쪽에서부터 고관절 앞쪽이 늘어나고요. 오른쪽 겨드랑이 안쪽 마사지 들어가시는 거예요. 자, 손 풀어내시고 해먹 잡고 왼무릎 접고 오른발 같이 들어가죠. 딸깍. 되셨나요? 여기까지? 자, 왼손을 뻗으시면서 앞에 해먹 잡아오시고요. 오른팔 해먹 벗기시면서 내 오른쪽 승모근을 걸어주셔야 돼요. 이렇게. 승모근 걸면은 뒤보려고 하지 마시고 그냥 하늘 보려고 노력하셔야 돼요. 이렇게. 자, 머리 위로 깍지 껴내시고 오른쪽 어깨만 해먹을 입힌 채로 머리 위로 깍지 기지개를 쭉 켜시면 돼요. 기지개 켜내시면서 오른쪽 승모근을 시원하게 풀어요. 셋, 둘, 하나. 깍지 풀고 뒷목부터 끌어 정면을 보시면 오른팔을 앞으로 푸는 거예요. 우리 승모근 풀어낸 팔을 먼저 앞으로 뻗어서 얼굴 앞에 있는 해먹을 잡아내시고요. 자, 무릎을 피지 않게끔 무릎은 자꾸 해먹을 꼬집고 계셔야 됩니다. 자, 그리고 엉덩이 상체가 해먹 가운데 뒤로 빠져나가면서 왼손 뻗어 해먹 잡으시고 double knee trap 만들어주셨어요. 여기서 다시 한번 손으로 해먹을 쭉 당기면서 그네 타고 올라가시고요. 자, 엉덩이에 있는 해먹을 다시 우리 견갑골 하부선에 걸어서 마지막 등을 한 번 더 늘려줍니다. 무릎을 잡고 내려가시면서 견갑을 이렇게 걸어내시면 돼요. 매달려주고 계시는 거. 손 머리로 만세하셔서 손발에 해먹 터치하시고요. 양 무릎 발등 매트 바닥 내려놓으시고 양손 옆으로 해먹 쫙 밀어내시고요. 엉덩이 내려와서 뒤꿈치 내려앉으시면 양손 이마 앞에 해먹을 뭉쳐 잡아서 깍지, 팔꿈치 긴장 쭉 풀어서 마시고 내쉬는 호흡에 가슴 밀어서 상체 내려갑니다. 목선의 긴장을 쭉 풀어주세요. 고개도 좌우로 흔들흔들 긴장 풀어내시고 등을 바닥 동그랗게 올라오셔서 깍지 껴내시고 다시 한번 골반 밀어내시고요. 천천히 골반 가슴 밀고 다 내려왔을 때 두 팔의 긴장을 쫙 풀어서 앞쪽 손도 같이 한번 늘려주고 뒷목부터 끌어당겨서 정면을 바라보시고요. 다시 엉덩이 발 뒤꿈치 내려오시고 한 번 더 마지막으로 긴장 풀고 배꼽부터 말아서 올라갈게요. 동그랗게 올라. 정면 보시고 호흡하세요. 후. 손깍지 풀어내시고 팔 한번 충분히 털어줍니다. 주먹도 한번 쥐었다 폈다 손끝 긴장 풀어내실 거고요. 자, 다리 편안하게 모아 닫으시고요. 오늘의 동작은 여기까지 들어가겠습니다. 손 모아서 가슴 앞에 합장하시고 인사합니다.
잘 보셨다면 구독 눌러주세요.
수고하셨습니다.